안녕하세요, 박정석 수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규선 수의사예요.
포메라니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겁니다. 동물병원에 자주 오는 강아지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는 게 아무래도 우리가 할 얘기가 많겠지.
그치?
포메라니안은 생긴 것과 다르게 스피츠 타입 dog, 허스키, 말라뮤트, 차우차우 같은 강아지들이 있고, 제일 널리 알려져 있는 거는 빙판 위에서 썰매를 끄는 아이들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스피츠 타입 dog들이.
한 30마리 정도 필요하겠는데요?
아니, 한 100마리 필요할 것 같아.
포메라니안이 이제 썰매를 끌었다는 것은 아니고, 포메라니안의 우리 조상님들, 큼지막하고 세신 분들이 이제 썰매를 끄셨었다.
음,
포메라니안은 그들의 미니어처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감하고 똑똑하고 관심받기를 매우 좋아한다.
맞아.
수의사들이 느꼈을 때는
싸가지 없는 거지, 그냥 뭐.
뭐 그렇게 나쁘게 말하면 어떡해. 근데 그게 매력입니다. 싸가지 없는 매력, 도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강아지가 바로 포메라니안이에요. 동물병원에도 포메가 굉장히 자주 옵니다. 아픈 데가 다 좀 비슷비슷해요. 첫 번째, 수의사들한테 포메라니안 하면은 생각나는 첫 번째는 다리예요. 포메라니안 다리는 우리가 쿠크다스라고 표현을 하는데 <laughs> 너무너무 잘 부러지고 너무너무 탈구나 골절이 잦은 품종이 바로 포메라니안이에요.
음, 음.
뒷다리가 제일 약한데 뒷다리에 없는 병이 없어. 슬개골 탈구부터 시작해서 고관절 탈구, 십자인대 파열, 그리고 골절, 되게 많은 병들이 있는데 포메가 이렇게 다리가 안 좋은 데는 성격 탓도 있다고 생각해.
성격 탓.
이게 유전적으로 안 좋은 것도 맞거든요.
음,
성격적인 부분이 있다. 예민하고 용맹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앉거나 할 때 뭐가 싫거나 아프거나 하면은 난리가 난단 말이야.
음.
막 파닥파닥거려서 활어처럼 떨어져서 다치거나, 아니면 파닥파닥거리다가 탈구되거나 디스크가 터지거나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
맞아.
근데 이제 요런 성격적인 부분도 성격적인 부분인데 연구 결과도 있어요. 포메라니안 같은 경우에는 이 다리 건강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게 바로 체중인데, 중국의 한 연구에서는 포메라니안의 54.6%가 비만이었다 라고 하는 연구도 있고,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포메라니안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확률이 다른 품종보다 꽤 유의미하게 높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리는 얇고 성격은 좀 뭐 같은데 <laughs> 살은 또 잘 찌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삼박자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 건지.
포메라니안 자체가 조금 까탈스럽다 보니까 뭔가 싫어하는 거, 뭐 예를 들면 피를 뽑는다거나 귀세정을 한다거나 양치를 한다거나 할 때 가만히 잡혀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
음.
이게 싫으니까 막 이렇게 몸을 막 이러고 움직이거든? 이러고 움직이면은 디스크가 멀쩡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디스크가 터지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세 번째로 안 좋은 부분이 바로 호흡기예요.
아, 맞지?
맞아.
이런 소리 내면은 밖에 나가보면 포메야.
맞아.
<laughs> 주둥이 자체가 굉장히 짧고 코가 눌려 있어서 숨쉬기 힘들어가지고 이런 소리가 나고, 나중에 이게 폐성고혈압이라고 하는 심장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 단두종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심장질환이나 기관 허탈, 흔히들 TC라고 불리는 그 질환이 생기는 것도 굉장히 빈도가 높습니다.
음,
네 번째로 알로페시아 X라고 해서 포메라니안 같은 품종에서 털을 짧게 밀었더니 털이 안 나.
어,
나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치료를 많이 시도를 하거든요.
음.
레이저도 하고요. 멜라토닌이라고 해서 이제 좀 털나게 하는 약이 있어요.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시도를 하는데, 레이저 하면은 솜털은 조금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 풍성한 부분만 더 풍성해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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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아.
<laughs> 이게 없는 데는 없는데 풍성한 부분만 더 풍성해져. 이걸 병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도 탈모가 극복이 안 되는데.
맞아. 우리 귀여운 포메를 잘 건강하게 키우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는 게 당연히 달릴 댓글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솔루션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리, 두 번째 디스크, 세 번째 기침, 세 가지를 모두 한 번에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다이어트.
그치.
다이어트라는 게 사실 만병통치약입니다. 이번 기회에 진짜로 큰맘 먹고 해보세요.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 다리 관절 그리고 이제 허리를 좀 지켜줄 수 있을 만한 영양제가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가 필요한 수준의 이제 포메라고 하면은 고관절, 쓸개골 같은데 당연히 관절염이 보통 있을 거기 때문에 오메가3, 초롱이 홍합, 보스웰리아 같은 성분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영양제들을 추천을 드리고, 물론 글루코사민이나 이제 콘드로이친 같은 것도 좋아요. 일부 염증을 좀 완화시켜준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지 않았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어서 말씀을 포대기 같은 거를 해가지고 이제 넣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거나 하는 게 사실 다리에도 안 좋고 허리에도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쓰지 않았습니다. 아, 아.
요거보다는 유모차도 좋고 케이지에다가 그냥 넣어서 다니는 게 애기들 허리 건강, 다리 건강에는 더 좋아요.
유모차?
안을 때 특히나 조심하셔야 돼요.
어, 맞아, 맞아,
이게 막 두 손으로 이렇게 안거나 이렇게 눕혀서 안으시면 허리에 안 좋아요. 생활 습관적인 부분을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흡기 같은 경우에는 기침 증상이 어떻게 있는지, 언제 있는지에 따라서 사실 처방이 다 달라요.
맞아.
천편일률적으로 뭐 호흡이 안 좋아요, 기침할 때 뭐 주세요, 그거는 수의사 입장에서 들었을 때는 뭐랄까, 이게 뭐 너무 비과학도 이런 비과학이 없고, 콧구멍이 너무 좁은데 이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 영양제나 그런 게 있다는 건 다 뻥이에요.
근거가 너무,
말도 안 되잖아. 콧구멍 넓혀주는 영양제 있으면 가져와봐요.
그러면 혹시 기관지 협착 관련 영양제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효과가 없을까요?
기관지 협착 영양제는 일단은 이름부터가 잘못됐어. 기관지 협착이 아니라 기관 협착, 기관 허탈. 여기가 이게 눌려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약으로도 개선이 안 돼.
음.
영양제로도 <laughs> 개선이 된다는 건 어려운 얘기예요.
좋네, 좋네.
어려운 얘기예요.
넓어지거나 좋아지는 게 영양제로 되긴 힘들죠.
이거는 이제 너무 심하면 스텐트를 넣어야 돼.
맞아.
여기를 넓혀주는, 물리적으로 넓혀주는. 근데 기관지는 확장시킬 수 있어. 밑으로 나가는 게 이제 기관지인데, 기관지에 뭐 예를 들면 염증성 삼출물, 가래, 그거를 좀 개선시켜 줄 수 있을 만한 영양제는 있을 수 있어. 기관지의 건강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흔히 알고 계시는, 제일 걱정하시는 기관 협착, 기관 허탈, 거위 소리 내는 그 기침 내는 그 병 있잖아요.
음.
그 병은 영양제로는 조금 개선이 어려워요. 탈모 얘기했었죠. 만약에 이제 여기서 탈모를 해결할 수 있는 영양제나 먹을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돌을 맞거나 아니면 이제 뭐 노벨상 같은 걸 받거나 <laughs> 알로페시아 X는 사실 생기지 않게 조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둘 중에 아니야, 안 맞아. 음,
기본적으로 미용할 때 이제 너무 빡빡 밀거나 미용을 하지 않아도 간혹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 진짜.
원인 자체를 잘 몰라요. 그래서 생기지 않게 기도하기. 오늘은 포메라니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야, 구독만 누르고 가.
아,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